와우. 월든. 아니다. 나 오릭스 해야겠다.
얘네 게임 제대로 안 해요.
와!
있다고.
야, 누가 승민이 헤드 뚝 가면은 개꿀자야.
어, 진짜?
네.
<laughs> 진짜.
아, 다 설득력 있는데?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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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! 힐 줘! <laughs> 힐 줘! 힐!
감당이 알아.
이거 진짜 제발. 니마!
야, 승민이랑 의준이랑 진심으로
진짜 제발.
<laughs>
하고 있는데?
너네 어디 있어? 일단
아! <laughs> 얘를 못 쳤다. 얘를 못 쳤다. 얘를 못 쳤다.
승민이 근데 퍼블 당했으니 가야
얘네 게임 제대로 안 해요.
얘를 못 쳤다.
이 개새끼!
얘를 못 쳤어. 얘를 못 쳤어.
킥킥. 아, 나는 확실하게
아자 드래곤볼.
여기서 또 승민이가 퍼블 당하면은 죄송해요.
그쪽으로만 말해줘.
어.
얘요? 제 불빛이 여기 입국컷 장소라고. 예.
나오세요, 나오세요, 니마, 나오세요.
아자 드래곤볼.
아니, 아니, 마! <laughs> 나 마이크 빨아야 된다고! <laughs> 아니, 이미.
<laughs>
어, 됐다.
나 드래곤볼. <laughs>
애기.
아니, 마이! <laughs>
야, 누가 이따구로 들어왔어!
야, 누가 때렸어? 나도 있어 이거.
야, 나 감지, 얘들아, 나 감지, 얘들아, 나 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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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지.
나도 있어. 나도 있어.
아이, 감지!
검지, 감지, 검지, 감지.
야!
<laughs>
<laughs>
엎드려서 카메라나 봐야지.
아자 드래곤볼.
오, 오.
얘들아?
<laughs> 개딸피야.
개절미야? 막 개절미야?
개딸피야. 개딸피야 이게. 누구 아니 미친 누군가 뭐. 오케이. 아! 아 뭐해?
뭐, 달리기가 안 돼.
와, 왜 여기야?
아마로 발길질 할 때 한 명 죽여줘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해야 돼.
안돼 안돼 안돼.
2층이야, 2층, 1층이야!
야, 누구 죽은 거야? 누구 죽은 거야?
2층이야! 복수!
야, 알았어, 알았어.
아!
아! 아! 아!
아!
어, 뭐야, 여기 있잖아.
어! 야!
전방에 수류탄!
이 졌다. 졌어. 오케이.
야, 하면 된다, 하면 된다. 야, 나갔다, 나갔다, 나갔다. 야, 한 명, 한 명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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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포켓몬 갔다.
나 나.
또 내가 줄 게 없어.
야, 너 죽여버린다. 너 죽여버린다. 야, 너 죽여버린다.
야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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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그쪽 바리게트 좀 있을 거야. 어스 go go. 왼쪽 쭉 가, 쭉 가, 쭉 가, 달려. 2 1 0. 야! 야! 고동을 던져주고, 고동을 던져. 고동을 던져. Nice!
아, 이거 배우 업데이트 언제 돼?
아, 바꿔야겠다.
아, 박승빈, 아, 개트로 와.
아, 너 뭐해?
너는.
I am Groot.
I am Groot legend.
I am Groot.
I am Groot.
어머, 깜짝이야. I am Groot!
GG. GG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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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! 야! 따따따따따따따!
G.
맥랩이다!
와우!
와! 내 자릿수.
와, 카퍼다.
야.
아, 100렙이다!